사랑하는 안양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안양시장 최대호입니다. 장마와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 시민 여러분, 더 건강하고 안전한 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난 민선 팔 기 삼 년간 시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과 사랑 덕분에 많은 일을 했습니다. 하지만 앞으로 남은 일 년도 시민 여러분과 약속했던 내용을 철저히 지키는 그러한 시정, 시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스마트하고 더 안전하고 그래서 시민 모두가 더 행복한 스마트 행복도시 안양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의 더 큰 성원과 응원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